하는 선생님들, 학부모님들, 그리고 친구들 모두 평창고등학교라는 장소에서 하나가 되었습니다. 하나가 된 저희가 여기저기 흩어져 이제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없다는 게 아직 실감나지 않습니다. 처음 평창고등학교에 왔을 때 풋풋했던 모습이 생각나네요. 아무것도 모르지만 아는 게 많은 줄 알았던 시절의 연속이었습니다. 여전히 어리숙하고 부족하지만 사회에 나가서 선생님들께서 주신 용기와 희망을 잊지 않겠습니다. 힘든 시간을 보낼 때 따뜻한 말씀과 든든한 지지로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. 매일 듣던 종소리, 매일 앉던 의자, 매일 듣던 친구들의 장난소리, 그리고 선생님들의 잔소리 모두 그립겠지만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기겠습니다. 수업 시간에 선생님께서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게 뭔지 아냐고 물어보신 적이 있어요. 돈으로 살 수 없는 건 바로 젊음이라면서 그 젊음을 즐기라고 하셨습니다. 물론 지금 평창고등학교에서 3학년은 늙은이 취급을 받고 있지만 사회에 나가서는 젊음을 마음껏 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지금 이렇게 울먹거리고 있지만 졸업이라는 축하하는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모두 이 졸업생들을 웃으면서 축하해 주시길 바랍니다. 평창고등학교의 6년이 피고 짐을 반복해 벌써 3년이 되었습니다. 3년 동안 바른 길로 이끌어주신 모든 선생님들과 학부모님들 감사합니다. 저희를 떠올리실 때 선생님들의 가슴속에 소중하고 자랑스러운 제자들로 기억되길 바랍니다. 끝까지 저희를 사랑으로 보듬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진심 어린 사은사를 해준 박시아.